육이 오는 건 중요하지 않아. 끈이가 와야지.
육 놓고 사 구 갔는데.
사가 뭔데 아까부터 계속 사를 얘기하네. 사가 뭐예요 도대체? 사가 무슨 말이야? 아르고타 안 될 게 없지. 나한테는 안 되네. 내 입장에선 들어오면 안 되는 말이야. 아, 요거 씨 은근히 긴장. 아, 안녕하세요. 은근히 긴장되네. 어, 아까 왔는데 맞췄잖아. 아까 언제 오셨지? 몇 경주 오셨지?
오경주 끝나고 왔지 뭐.
오 경주까지 맞췄는데 오 경주 끝나고 오신 거야? <laughs> 전반, 전반 다섯 개 경주 중에서 이십 배짜리 두 개, 삼십 배짜리 맞췄는데 지금 그거, 네, 근데 지금 오신 거야?
그런데 일 경주하고 사 경주하고 오 경주. 이건 맞추면 되지 뭐.
네?
이번에 맞추면 돼.
아, 무조건 맞춰야지. 무조건 맞춰야지.
육이 씨가 머리를 팔려버리네.
저건 지금 덜 팔리는 거예요.
이번 경주에 우리 거기서 십만 원 때려버렸는데.
서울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.
여기서 깨고 싶다.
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.
아우, 졸라 긴장돼. 원래 세워놓고 때리면 진짜 마음이 편안해야 되는데 나는 왜 불안한 거야. 아, 느낌이 좀 싸하다 이거. 육이요? 아직 몰라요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육경주입니다. 호남 사 등급 열 마리가 천사백 미터를 달립니다. 아르고탑이 가장 앞서 나가면서 육 번 구대피와 문세영 기수는 뒤쪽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좆같은 그림이 나왔다. 아주 좆같은 그림이 나왔다. 아주 엿같은 그림이 나왔다 이거.
선두는 아비원 기수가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전개가 좀 이상해요 지금 이거. 왜냐면 이게 사가 선행이 아닌데 사를 보냈어야 돼.
바깥쪽에서는 구 번 우왕육은 아직까지는 홍철 기수와 아르고탑 모습, 곡선주로에 이제 진입하는 사 번 아르고탑, 이 번 나노마신, 구 번 우왕룡의 선두싸움, 그리고 뒤를 이어 뒤쪽에서는 육 번 구대피가 어느새 중위권으로 합류해서 선두권 합니다.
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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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려. 잘 탄다. 야, 육만 오면 될 것 같다. 육만 오면. 잘 탔다. 나름대로 잘 탔어.
자, 이제 사 코너 지나서 진입하기 직전입니다.
자, 파고 나와야지. 파고 나와야지. 자, 파고 나와야지.
서 질주를 시작하는 사 번 아르고탑이 아직까지다.
자, 파고 나와. 파고 나와. 했어.
안쪽에서 일 번 마이티캡이 안토니오 기수와 속도를 올려봅니다만 삼 번 벌교태양이 임경기수와 함께 조금씩 앞섭니다.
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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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하지만 이 번 나노마신 그리고 육 번 구대피도 선두싸움에서 뒤처지지 않고 이백 미터 남은 지점 육 번 구대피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
됐어. 야! 야, 때려, 이 새끼야. 때려. 때려. 때려.
선두 탈환에 성공한 육 번 구대피 문세영 기수와 함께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.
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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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뒤쪽에서 삼 번 벌교태양이 따르고 있고 중위권에는 십일 번과 일 번의 싸움, 육 번 구대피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
끝났어. 육삼. 육삼. 끝났어. 오케이. 오케이.
이어서 삼 번 벌교태양이 들어옵니다.
육삼. 승부경주 단통.
좋을 겁니다.
씨발.
행복할 겁니다. 마수거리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열일곱 배. 아, 씨발.
육 번 구대피와 문세영 기수 경주에서 순간입니다.
상황 끝났어. 상황 끝났어. 와, 씨. 와, 상황 끝났어. 상황 끝났어. 아, 상황 끝났어. 육삼, 씨발. 아, 씨. 상황 끝났어. 아, 씨. 아, 씨. <laughs>